안녕하세요.
아니 이렇게 꼭두 새벽부터 많이 들어오셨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안선영입니다.
아.
라이브 커머스 80분 만에 70억 매출을 했다고는 화제의 제품 세 가지 버전으로 준비를 해봤어요.
맞아, 홈쇼핑도 하셔가지고 대박, 네, 엄청 잘 되셨잖아요.
다들
이른 시간부터 지금 혹시 어디 가시는지.
아, 저희 큰딸 보러 가요.
딸?
<laughs> 저를 또 기다리고 있을 거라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루 시간을 빼서 이제 엄마랑 뭐 이거저거 하는 날인데, 아마 제가 에로부부 MC가 마지막이었으니까 그게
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190m 앞 왼쪽 도로입니다.
벌써 3년, 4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, 그때 이제 엄마가 치매가 좀 심해지셔가지고 모시기로 결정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하루 종일 녹화를 하는 것들은 다 그냥 포기를 한 것 같아요. 예. 어차피 인생은 선택과 갈등의 연속이에요.
앞 교차로
엄마의 역할, 그리고 뭐 딸의 역할, 그리고 나 자신 안선영이라는 연예인, 이런 세 가지를 놓고 고민을 했을 때 다 할 수는 없잖아요.
단속 300m 앞에 사고 다발.
그래서 하나를 좀 포기한 게, 그게 저는 일이었어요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일을 조금 사실 그동안 쉬지 않고 잠깐 제가 좀 되게 오래 가장을 하다 보니까 일 중독이 조금 있는데, 근데 그걸 내려놨더니 두 개가 다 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잠깐 일은 또 언제든 다시 하면 되니까.
300m 앞 올림픽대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.
그리고 엄마는 2, 3년이 지나면은 더 기억을 못 할 테니까 지금만 잠깐 제가 조금 제 일을 포기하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어? 할미 오늘 예쁜데?